5일 여신금융협회에 따르면 롯데·BC 삼성 신한 우리 하나 현대, KB국민 NH농협 등 9개 카드사의 지난해 11월 말 카드론 잔액이 42조 5,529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월 대비 1.14% 증가한 수치로 전월 대비 증가율은 2023년 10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카드론 잔액은 금융당국이 신용대출 한도를 연소득 100% 이내로 묶는 고강도 규제를 발표한 이후 지난해 6월부터 9월까지 4개월 연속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10월부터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고 11월에는 증가폭을 더 키웠습니다. 카드론 잔액이 상승한 데에는 먼저 시중 은행들이 가계대출 총량 관리에 들어가면서 급전이 필요한 차주들이 카드사를 찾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코스피가 4,000선을 돌파하며 빚투 수요가 돈을 간편하게 빌릴 수 있는 카드론으로도 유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대출의 질이 나빠지고 있습니다. 빌린 돈을 갚지 못해 카드사에서 다시 대출받아 기존 빚을 갚는 대환대출 잔액도 늘고 있습니다. 9개 카드사의 대환대출 잔액은 9월 1조 3,611억 원에서 11월 1조 5,029억 원으로 두 달 연속 증가했습니다. 상환 능력이 떨어진 취약 차주가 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되는데 이들의 연체율이 증가할 경우 카드사들의 건전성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 면밀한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게다가 정부의 대출 규제가 지속되는 가운데 카드 수수료 인하 압박까지 커지면서 수익성 악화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